만약 지금 여러분들이 독학을 하고 계신다면 혹은 지금 레슨 받는 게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면 지금 이 레슨을 따라 해보세요. 어떻게 할 거냐면 하체 쓰고 몸 쓰고 이런 거 다 까먹을 거예요. 일단 팔부터 쓰는 거예요. 이 모든 스피드의 근원은 무조건 팔이에요. 어깨랑 팔이 분리됐을 때 이렇게 팔을 쓰는 거를 어, 골프에서 엄청나게 큰 스피드를 차지해요. 두 번째, 어깨를 냅두고 팔을 이렇게 움직여 보면 이거를 팔과 어깨의 분리라고 하고 이 스피드가 엄청나게 세요. 두 번째는 이 팔꿈치예요. 팔꿈치가 요렇게 움직이는 거, 팔꿈치가 요렇게 움직이는 이 스피드가 엄청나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손목의 움직임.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원은 굉장히 작게 그리고 있지만 손목을 움직여서 이 스피드를 만들어내는 거, 이것도 엄청나요. 이 세 가지, 어깨와 팔을 분리하는 거, 팔꿈치, 손목, 이 세 가지가 골프 스피드에서 엄청난 부분을 차지하고 이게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고 여러분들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잘 쓰면 거리도 멀리 나갈 수 있고 방향도 똑바로 칠 수 있어요. 정말 만족스러울 정도로 똑바로 치고 멀리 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연습해야 되는 건 어깨를 쓰지 않는 상태에서 팔로 이렇게 원을 그려보세요. 마치 내 머리가 이렇게 앞에 하나 있다고 생각하고 그 머리를 기준으로 그냥 컴파스처럼 원을 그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요. 최대한 크고 일정하게 원을 그리는 거예요. 이 스피드가 어느 정도 나는 줄 알아야 돼요. 자, 이렇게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빨리 하면 한 이 정도요. 여러분들도 저도 똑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 정도 스피드 낼 수 있어요. 두 번째, 팔꿈치. 팔꿈치는 어깨를 잡아놓은 상태에서 전완근 있죠. 전완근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까 팔과 어깨 분리했을 때 어깨의 움직임은 훨씬 더 컸지만 조금 더 작은 원을 그리고 있을 거예요. 세 번째는 손목. 손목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움직일 때 이 손목의 움직임이 되게 중요한데 보세요. 이렇게 돌아가서 위로, 엄지손가락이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골프채를 잡고 본다면 이렇게 계속 엄, 엄지손가락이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엄지손가락이 계속 하늘을 향한다 생각하면서 아래에서 위로 일정한 원을 그려야 돼요. 옆에서 봤을 때 원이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똑같이 머리가 여기 하나 있다 생각하고 여기에서 똑같이 헤드가 그 부위를 계속 돌아줘야 돼요. 자, 이 세 가지를 자유롭게 쓸 수 있어야 돼요. 처음에 집에서 맨손으로 연습하는 거예요. 분리하고 스트레칭한다 생각하고 분리하고 똑같이 분리하고, 자, 손목도 써주고. 자, 이 느낌이 익숙해졌다면 빈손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어깨 힘을 최대한 빼고 똑같이 이 세 가지를 합쳐서 자, 이때 최대한 눈을 감고 이 손의 무게가 떨어지는 느낌을 느껴야 돼요. 이 피가 이쪽으로 싹 몰려서 이쪽에 스피드가 낮아지는 느낌을 느껴야 돼요. 자, 어깨의 힘은 최대한 이때 빼주고요. 팔로 연습하세요. 정말 좋은 연습이니까 끝까지 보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지금 최면처럼 느끼지만 여러분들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막대기에 이 무거운 망치 같은 게 달린 거예요. 내가 방금 아무런 무게가 없는 상태에서도 무게가 이 손의 무게도 느껴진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하면 휴지를 잡고 있어도 휴지의 무게도 느껴져요. 자, 근데 이제 이 엄청나게 무거운 이 골프채라는 헤드를 무게를 느낄 수밖에 없는 이제 골프채를 잡았어요. 그러면 이 헤드 무게를 이용해야 된단 말이에요. 똑같이 잡은 상태에서 마치 얘가 망치라고 생각하고 혹은 부메랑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자, 잡은 상태에서 똑같아요. 힘 절대 들이지 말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원을 그렸더니 스피드가 확 늘어나요. 이 느낌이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거예요. 헤드 무게를 느낀다면서 팔의 무게, 이 손의 무게를 느낄 수 있으면 그 상태로 잡으면 무조건 골프채는 헤드 무게를 느낄 수밖에 없게 세팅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하지 않고 헤드 무게를 느낀다면서 손목을 쓰게 되고 손목을 이렇게 꺾어버리고 몸을 쓰고 어깨가 덤벼드니까 구심점이 잡혀져 있어야 아까처럼 원을 그려서 던져지는 느낌이 날 텐데 머리가 자꾸 움직이고 이러니까 헤드 무게가 자꾸 이쪽으로 오니까 무게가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원을 그리는 이 동작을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연습했을 때 이미지는 마치 내가 오른손에 부메랑을 잡고 부메랑을 탁 저쪽으로 던진다. 조금 살살 던지면 부메랑이 돌아오지 않으니까 나는 이걸 좀 세게 던진다 라는 느낌으로 오른손을 연습하고 왼손도 마찬가지로 접시 같은 걸 절로 던진다 라고 계속 생각해서 이 손의 무게가 뭔가 여기서 탁탁 털리는 느낌을 느꼈고 이 느낌이 느껴지면 바로 골프채를 잡고 저는 그 느낌을 더 극대화하려고 노력했어요. 이러다 보니까 헤드 무게가 내가 얘를 가지고 제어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얘가 자연스럽게 휘둘러지는 느낌이 느껴졌고 연습 스윙을 하고 공을 치면 처음에는 공이 그렇게 잘 맞지 않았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항상 일정하게 원을 그리려고 노력했고 항상 이게 어느 정도 숙달이 되니까 그때부터 공의 컨택이 너무 좋아졌고 헤드 무게를 이용해서 공을 치니까 몸에 부상도 하나도 없었고 전 허리 디스크랑 엘보랑 어릴 때 엄청 안 좋았었거든요. 이 방법을 터득하고 나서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니까 처음에는 잘 안 되던 게 어느 순간 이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거는 그냥 숨 쉬는 것만큼 정말 쉬워졌고, 이 방법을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도 헤드 무게를 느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게 골프를 가장 쉽고 가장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게 안 된 사람이 몸을 쓰고 이거는요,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공을 잘 치는 프로님들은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왜냐면 아까 말했듯이 그분들은 이게 그냥 몸에 내장되어 있고 이게 숨 쉬는 것보다 쉬워서 자기가 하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 프로님들은 가장 어려운 몸을 쓰는 거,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거, 그 마지막 단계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자동차를 운전을 해서 요 도로 주행을 해야 되는데 막 저 사람들이 드리프트 하니까 우리가 도로에서 드리프트 연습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그거를 하고 나서 우리는 저거를 해야 나도 저렇게 저런 선수가 되는구나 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 단계를 절대 거치지 못하면 절대 저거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제가 정말 뼈저리게 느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하는 말이거든요. 이게 골프에서 가장 기본이고, 이게 안 되면 비거리 욕심도 내면 안 되고 아무 욕심도 내면 안 돼요. 무조건 우리는 이 헤드 무게를 느끼는 방법을 배워야 되고, 그거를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방금 제가 설명드린 방법이에요. 이것보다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봤을 때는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들도 이거를 계속 반복해야 돼요. 자, 일주일이 됐던 이주일이 됐던 계속 저를 따라서 팔을 움직여 보고 팔꿈치를 움직여 보고 손목을 움직여서 이게 힘을 빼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지는 느낌을 느껴서 이 세 단계를 모두 다 했을 때 헤드의 무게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체 써서 뭐 피니시 열-, 열심히 잡고 이런 거 나중에 얼마든지 쉽-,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절대 그 다음 단계를 넘어갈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 오늘 이번 주 꼭 여러분들 헤드 무게 한 번이라도 여러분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정말 꼭 머릿속에 새기셔서 초보자를 위한 레슨이 아니라 이게 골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누구보다 헤드 무게를 잘 느낀다면 정말 골프 쉽게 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용에서 또 모르는 게 있다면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 읽어보고 또 영상으로 만들어서 답변해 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전 다음번 출근길 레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